커플 헤드셋 뭐냐고요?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 콕끼리 오빠랑 저 어, 코끼리님 뭐 하나 볼까? 아, <laughs> 개부담스러워. 야, 너무 부담스럽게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해줘? 커플 헤드셋 뭐냐고요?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 콕끼리 오빠랑 저 광고 받았어요! 끼아리! <laughs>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이제 콕끼리 오빠랑 같이 듀오 하기로 했거든요. 이 저의 new hot item 사용해서 이제 해볼 건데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오늘 사용해볼 헤드셋인데 이게 터틀비치 스텔스 칠백 Gen 투 Max라는 네, 헤드셋인데 하이라이트 장점 딱 세 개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게 십오 분 충전만으로 최대 여덟 시간을 쓸 수 있거든요. 근데 완충하면 사십 시간 이상을 쓸 수 있어요. 솔직히 십오 분 충전했는데 여덟 시간 쓸 수 있다? 그러면은 나는 솔직히 화장실 자주 가잖아. 화장실 가는 동안에만 충전하고 있어도 나는 그냥 이걸 평생 쓸 수 있는 거야. 유에스비 C 타입으로 급속 충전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게 이 쿠션 쪽이 냉각젤이 주입이 돼 있어서 여름에 헤드셋 끼고 오래 이제 게임하면은 땀 차고 찝찝한 느낌 있잖아요. 근데 얘는 오랜 시간 사용해도 그런 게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진짜 부드러워. 나는 이 헤드셋을 써보고 정말 너무 좋았던 게 이 쿠션이야. 이 냉각젤이 주입된 쿠션. 나 이걸로 베개를 만들어서 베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미끌미끌함과 뽀송뽀송이 공존할 수 있다고 생각해? 저는 아, 그 두 개가 공존할 수 있는 거구나를 이 헤드셋을 끼고 알았어. 진짜 미끌미끌한데 엄청 뽀송뽀송해. 오랜 시간 사용해도 쾌적하고 뽀송뽀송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아요. 솔직히 헤드셋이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해도 음질이 좋아야 되잖아요. 사플도 잘 되고. 근데 이게 나노 스피커가 장착돼 있어서 사플이 너무 잘 돼요. 코끼리처럼 이렇게 어? 사플도 못하고 에임도 안 좋은 사람들은 이런 거라도 이제 껴서 사플이라도 잘해서 유리하게 가야 되는 그런 느낌 있죠. 네. 쓰리디 사운드로 되게 깨끗하고 선명하게 들려요. 마치 게임 안에 들어가 있는 듯한. 아, 이제 코끼리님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불금인데 코끼리랑 발로란트 듀오 해야겠어?
야 짜짜야.
응.
얘네 무조건 백 퍼센트 mid 나오거든? 우리 둘이 mid 나갈래?
음.
진짜 안 나오면 나, 나 진짜 너 노예할게.
거기서 삥 가능?
오케이, 노예? 아, 잠깐만, 아니 잠깐만, 나 삥 가능한데. 오케이.
여기야. 것 같아요. mid 무조건 와가지고 체이버님. 아, 너 채, 너 걔 믿지 말라니까. 너 지금 우리, 우리 둘을 믿어야 돼.
아, 근데 비슷해서 코끼리나 체임버나 <laughs> 비슷해서.
조용히 해라.
눈 조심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아, 짜짜야? 아, 그렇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어, 짜짜 너. <laughs>
아, 안 죽었지? 그럼 됐어. 괜찮아, 괜찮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shit.
무결점 플레이.
어, 나이.
나이스. 야, 짜짜야. 내가 말했잖아.
다친 사람?
mid 올 수밖에 없다니까.
없네.
얘네 심리상?
아주 좋아.
어때?
어, 오케이, 오케이.
내 미소로
되게 열심히 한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
난 그냥 헤드셋 하나만 믿고 대충 하는 중.
이거지. <laughs> 그럼 그럼 그럼. 나 지금 지금 완전 대충 하고 있어. 근데 소리가 다 들리네. 상대방 스킬 뭐 쓰는지, 어, 몇 명이 나오는지 다 들려.
아, 그러니까 사실상 나 말고 헤드셋이 게임하고 있어, 지금.
어, 다 들린다. B다 이거 B다. 올 B다.
저런 브리핑 믿으면 안 돼. 하나씩 lurking 있을 수 있어.
아, 그래서 그 오라버니가 지금 lurking 돌고 있잖아. 응? 오빠 못 믿어? 짜짜야?
아, 더러워. 오빠라고 하지 말아주실래요?
오라버니?
아!
바로 럴 잡잖아. 오빠가 돌리는 거 바로 잡잖아.
지원봇 달려! 지원봇이 당했어.
와이드 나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나,
너 준 거야 일부러.
재장전 중.
나이스.
나이. 님들, 현실 세계 속에서 이제 오빠가 해줄게.
이번 판 오라버니 캐리한다 그랬지?
오빠가, 아, 오빠가 이런 사람이야 하는데 다 걸르세요. 뭔지 알죠? 그냥 오빠가가 아니라 빠가야, 빠가.
짜짜야, 너 지금 무슨 말 하니? 짜짜야, 짜짜야, 너 일단 디코 면담 좀 하자.
<laughs>
안 되겠다 너. 어, 지금 내가 뭐, 너 때문에 지금 말을 못하지만 너, 너 안 되겠구나.
아, 무서워라. <laughs> A 둘.
A main 둘, A 온다.
목표 처치. 예, 좋아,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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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뭐, 뭐야?
오, shit.
눈 가려라.
얘네 B 간 거 같은데? A main 남아있다. 이러면 하나 더, 하나 더 남아있어.
한 명 남았습니다.
빰들어.
약 올라간다.
아, 아니다, 하나 비었어, 하나 비었다.
애써.
나, 어, 짜짜
나이.
내가 막아버렸네.
뭐야?
아, 클래스. 아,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래.
그렇지.
항상 하던 건데.
아이, 그럼 그냥 괜찮겠네.
좀 사줄 수 있는 사람?
어, 괜찮게 했어. 그냥 평범하게.
고마워.
그래 그래.
<laughs>
참네. 어이가 없네.
젊은 피라 좋네.
아, 감사합니다. 나 열세 살인 줄 알았나 보다.
젊은 파라 좋다고? 아, 젊은 피, 아, 피.
젊은 피. 아니, 갑자기 파가 왜 나와.
오케이 오케이.
날아라.
아, 피닉스 mid, 피닉스
baiting한 거 아닙니다. Bait.
가서 맛 좀
mid, 피닉스 mid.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맞췄다.
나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로 와. 아, 아, 아. 아니 형, 그 내가 궁 맞춰, 그 내가 한 건데 그 그렇게 잡으면 내가 좀 약간 억울한 면도 있지 않을까?
자, 다들 심호흡하고 다시 가보자.
뭐라는 거야, 도구가. 도구답게 행동해야지. 우리한테 킬이나 매겨주는 게 님 일이에요.
재장전 중.
아시겠어요?
죄송합니다.
좋아. <laughs>
미드 있을 때 레드.
어우, 부끄러워.
하나 더.
파! 궁극기 준비 완료. 조심하라고.
바이퍼 A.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띵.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세이지 B B B. Nice.
Nice.
무결점 플레이.
아, 짜짜야, 내가 너무 양악하나? 내가 너무 괴물이다. 미안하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십이 킬 하고 양악했던 소리는 안 하거든?
결과가 안 좋아도 계속 노력하라고.
그냥 현지인이야.
체면은 차려야지.
미안한데.
뭐야, 파이퍼가 제트 안 사주네?
<clears throat>
제트 하나만 사주세요, 파이퍼님.
아, 그 돼지고기 <laughs> 많이 먹은 목소리 좀 안 내면 안 될까?
뭘 돼지고기 많이 먹은 목소리야, 임마!
나 좀 그만 보고.
어, 찐놈이네?
아니.
지원봇 설치 중. 하! 설치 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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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있다.
빨리 완료.
쓰러졌어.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형은 그냥 밴달로 run and gun 갈겨. 차차야 봤어?
아니야.
사운드가 다 들리잖아. 장전 소리 그냥 두 명이서 장전 소리 하는데 이거 어떻게 못 들을 수가 있어!
맞지 맞지. 그니까 너무 맛있어.
너무 쉽다 게임. 이게 사운드만 잘 들어도 게임이 너무 쉬워.
그니까
아 미쳐버려. 나 지금 옷 찢어버리고 싶어 지금 지금.
<laughs> 나 지금 자고 있는 것 같아.
아니?
게다가 이거 헤드셋 쿠션이 너무 폭신폭신하고 시원해갖고 잠 와.
어.
근데 이기고 있잖아.
아 맞다, 우리 헤드셋 끼고 있었지?
어. <laughs>
아 나 자꾸 까먹네. 나 어차피 궁 있어. 궁으로 밀 거야.
나도 궁 쓸 건데?
어, 나 먼저 쓸게.
오케이.
가라 요도봇.
가서 맛 좀 보여줘.
야 여기 <laughs> 세이지 물었어. 세이지 물었어.
요동봇
어디 물었다는 거야?
빵이다.
<laughs> 어디 물었다고?
여기 꽃집 하나, 꽃집 하나.
눈 조심해.
맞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여기 대피오, 대피오 shorty.
오.
Nice.
나이스. 아.
좋았다.
<laughs>
야, 너 세이지 못 잡으면 어떡해.
아, 나 꽃집이 뭔지 몰랐어.
이번에 이기면 전쟁도 이기는 거야.
아 진짜? 아니 꽃집 너네 집이라고.
아, 맞긴 해, 맞긴 한데.
꽃집.
코끼리한테 들으니까 기분이 더, 더럽네. 어.
아, 저기 누가 있어? 좋아, 가자.
나이스.
잡았다.
너무 쉽다. 너무 쉬워 게임.
끝났네. 조심해.
위에 하나, 이 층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지하네요. Nice easy.
나이스.
I'm a carry man.
공격팀 승리.
I'm a carry man. I'm a carry man.
아, 좀.
두 번째 판 네가 캐리. 마지막 판 내가 캐리. 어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답 똑바로 해.
아, 뭐, 캐리라는 말이 조금 변질됐었을 수도 있는데. 아, 뭐, 좋았어. 어, 좋았다.
그리고 오늘 수고했다.
어, 고생했어. 지지.
아 수고했어.
음.
음.
아니, 이렇게 오늘 뭐 터틀비치 스텔스 칠백 Gen 투 Max 헤드셋 한번 써봤는데 <laughs> 입체적인 뭐 사플은 뭐 기본이고 뭐 마이크도 좋고 flip to mute 기능도 있고, 아니 그냥 요즘 딱 그 좋은 그 똑똑한 헤드셋? 안경 써도 안 눌리고 쿠션도 똑똑해 심지어. 이걸 한번 써봤어요. 근데 진짜 좋은지는 솔직히 님들이 안 써보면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좋은 소식, 구독자 이벤트가 있습니다. 도대체 코끼리랑 쿠챠가 이렇게 좋다는 헤드셋 어떻길래 한번 예, 체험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빠윙!